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그 상가주택인데요. 이 꼭대기층에 탑층에 있기 때문에 천장 부분도 단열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벽 쪽도 단열을 했고 샤시 또한 이제 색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단열재 자체는 이제 50mm짜리 압출형 단열재로 이제 진행을 해드렸는데요. 요거는 이제 두께가 한 50mm 정도 됩니다. 이게 이제 내부 단열용으로 이제 사용을 한 거고, 외부에도 지금 50mm 이상 되는 단열재가 지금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측벽 부분들은 다 저희가 벗겨놨어요. 여기도 똑같이 단열재가 약 45cm 정도, 이 정도 이제 작업이 들어갈 거고요. 여기도 이제 겨울에 열화상 카메라로 이렇게 비춰보면 외벽뿐만 아니라 이제 내측벽 부분도 색깔이 아주 그냥 냉기가 들어오는 부분이 확연히 보이는데, 지금 뭐 계절 자체가 4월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잘 보이진 않고요. 그래서 여기도 외벽 단열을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 이제 보시면 단열재도 밀착하고 기밀하게 이제 부착하는 건 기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인데 충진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충진이 이렇게 기밀하게 돼 있냐면, 이 냉기라는 거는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도 저희가 이제 우레탄 충진재를 이용해서 지금 다 기밀하게 이제 쌓아놓은 상태고, 여기 이제 면은 저희가 이제 평활하게 이제 평탄 작업하고 나서 이제 석고로 다시 이제 준불연 석고로 해서 마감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저희가 이제 석고 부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